지금 현재 눈물의 반값 세일을 하고 있는 몬타나 쉘터 2 tan 색깔을 매장에 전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저께 이게 반값 세일이 결정이 나가지고 어저께 급하게 영상을 올렸는데 상당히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셨고요. 오늘 이제 금요일인데 아마도 급하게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7월 달에 휴가 가시려는 분들이 급하게 필요하신 분들 오늘 영상 잘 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. 무게는 8kg 정도 나가고 상당히 가벼운 무게로 데크에다가 빠르게 설치할 수 있는 몬타나 쉘터 2입니다. 제가 이거를 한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, 일단은 데크에다 설치가 가능해야 하고 그 다음에 설치가 쉬워야 됩니다. 설치가 쉬워야 된다는 건 뭐냐면 타프를 설치할 경우에 팩을 박는 걸 이제 여성분들이나 초보자들이 조금 두려워합니다. 근데 얘네들은 팩을 하나도 박지 않더라도 설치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제품을 선택했고요. 초보자분들도 오늘 영상 보시면 아마 설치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안 될 겁니다. 상당히 설치가 간단한 모델이기 때문에 폴대만 4개만 꽂으면 팩을 하나도 안 박더라도 설치가 완료가 됩니다. 자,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약간 골드 느낌의 tan 색깔입니다. 아이보리 색깔이 있는데 아이보리 색깔은 조금 관리가 어렵죠. 관리가 어렵다는 것 때문에 아이보리 색깔은 많이 선택을 안 하시는 부분이고요. 그라운드 시트도 설치해가지고 좌식으로 쓸 수가 있으니까 조금 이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팩도 있고 루프도 있고요. 제일 중요한 게 이 폴대인데 설명서를 잠깐 보면요. 메인 폴이 빨간색이 들어가 있는 거 두 가닥이 있고 그 다음에 검정색으로만 된 서브 폴이 두 가닥이 있는데 설명서에는 그 빨간색 메인 폴을 먼저 하라고 나와 있습니다. 빨간색 메인 폴을 X로 한 다음에 서브 폴 일자로 이렇게 하라고 나와 있고요. 저는 이 방법대로 오늘 설치 안 할 겁니다. 왜냐하면 제가 설치하다 보니까 좀 더 쉬운 방법이 있어요. 그래서 오늘 그 쉬운 방법대로 안내를 해드릴 거고, 오늘 영상 보시고 나는 FM대로 설치하겠다 싶으신 분들은 설명서에 나와 있는 대로 하셔도 됩니다. 근데 단지 이제 저는 여러 번 해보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조금 눈에 보이더라고요. 자, 빨간색 폴대가 두 가닥입니다. 빨간색이 들어가 있는, 이렇게 빨간색이 들어가 있는 폴대가 두 가닥이 있고요. 색깔이 검정색으로만 된 폴대가 두 가닥이 있습니다. 자, 검정색으로만 된 두 가닥 중에 한 가닥을 설치를 먼저 할 거고요. 검정색, 그 다음 빨간색. 그러니까 검정색을 먼저 하겠습니다. 빨간색을 먼저 하면 또 어려운 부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빨간색이 없는 검정색으로만 된 애들을 할 거고요. 스킨에 보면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요건 빨간색 폴대가 들어가는 데예요. 그래서 빨간색이 없는데 그냥 회색. 자, 회색으로 된 데에다가 그냥 꽂아주겠습니다. 한 가닥을 먼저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아주 쉽죠? 요거 뭐 크게 어려울 거 없습니다. 그냥 이렇게 그냥 질러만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됐고요. 그 다음에 빨간색을 하나 잡습니다. 자, 빨간색을 하나 잡아 들었고요. 이 빨간색이라는 건 중간에 마디가 하나가 빨간색이 이렇게 있다는 겁니다. 이 빨간색을 하나 들었고요. 자, 빨간색 구멍에다가 검정색 한 다음에 빨간색 구멍에다가 이렇게 넣어줍니다. 무색이 첫 번째, 그 다음 빨간색. 자, 이렇게 두 가닥을 질렀습니다. 자, 이렇게 두 가닥을 한 다음에 얘네들을 끝을 끼워가지고 자립을 시키겠습니다. 자, 무색 쭉 끝까지 따라가면 여기 아일렛 구멍이 있습니다. 구멍에다가 이렇게 걸어주고요. 반대편 가가지고 자, 이 두 가닥을 먼저 하는 겁니다. 설명서에 있는 대로 했더니만 조금 어려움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 나름대로 이게 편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 방법을 안내를 해드리는 겁니다. 자, 무색을 일단 다 꽂았고요. 무색 검정색입니다. 검정색. 그 다음에 빨간색. 자, 빨간색은 끝에도 빨간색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한쪽을 꼈고요. 자, 엉성하지만 이렇게 두 가닥을 껴줬습니다. 이제는 색깔이 구분이 없습니다. 그냥 잡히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. 자, 저는 지금 빨간색이 없는 게 잡혔네요. 그 빨간색 없는 거를 그냥 하겠습니다. 자, 회색 구멍에다가 얘를 밀어 넣어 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폴대만 4개 꽂으면 팩을 하나도 안 박아도 설치가 마무리가 됩니다. 자, 지금 검정색을 두 번째 검정색을 설치하고 있고요. 자, 이렇게 하면 검정색 두 가닥과 빨간색 한 가닥이 됐고요. 마지막으로 빨간색 한 가닥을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까지만 설치해 주시면 이제 끝납니다. 이게 설치가 너무 단순해가지고 딱히 또 설명드릴 게 그다지 많지가 않습니다. 다 설치가 된 이후에 한번 설치된 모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빨간색 부분은 이 안쪽으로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겉에서는 보이지가 않겠네요. 그냥 빨간색이라는 표시가 한쪽 꼈고 반대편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폴대 네 가닥을 다 껴줬습니다. 빨간색 구멍에는 빨간색 폴대 두 가닥이 들어갔습니다. 한 가닥, 두 가닥. 그 다음에 빨간색이 없는 데는 검정색 폴대로 두 가닥을 설치했습니다. 그러니까 무색 하나, 빨간색 하나, 그런 순서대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이후에는 딴 거는 크게 차이가 없으니까 처음에 무색, 두 번째 빨간색, 그 폴대만 4개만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 이후에 이제 요건 이제 이렇게 껴주는 겁니다. 그냥 이렇게. 크게 어려울 거 없고요. 지금 저는 바닥에다가 팩을 하나도 안 박았죠. 팩을 하나도 안 박아도 폴대만 끼면 이렇게 모양이 나옵니다. 지금 삥 돌아가면서 클립을 지금 걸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팩을 안 박고 시작을 하기 때문에 얘네들은 방향을 굳이 안 안 찾고 그냥 하신 다음에 상황에 맞게끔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회전을 하면 내가 만약에 입구를 여기다 놓고 싶다, 이렇게 입구 놓고 쓰시면 되는 겁니다. 폴대를 4개 낀 다음에 이렇게 회전시켜 주시면 되고요. 그라운드 시트도 한번 설치를 한번 해볼까요? 문은 이렇게 해가지고 전부 다 모기장은 다 있습니다. 모기장이 없으면 저녁에 쓰기 불편하겠죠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되고요. 모기장도 이렇게 열어가지고 정리를 해주시면 되고요. 창문도 좀 오픈해 볼까요? 창문도 이렇게 열어서 시원하게 팔면이 전부 다 오픈이 됩니다. 자, 위에도 여기 열어주시고 설치가 정말 간단하죠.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오늘 영상 보시고 처음 치시는 분들도 설치하는데 전혀 문제가 안 될 것 같습니다. 문은 이제 앞뒤로 있으니까 필요하시면 개방해서 쓰시면 됩니다. 그라운드 설치를 하기 전에 실내를 한번 보여드리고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텐트가 이제 새거 상태일 때는 얘네들이 이 원단이 이렇게 다 이렇게 달라붙어 있습니다. 이렇게 원단들이 새 거인 애들은 이렇게 패킹 상태에서 꺼내면 처음에 한번 필 때는 얘네들이 이렇게 달라붙어 있어가지고 조금 설치가 어렵긴 한데 한 번만 설치하시면 이런 부분이 이제 이런 데가 코팅이 되어 있거든요. 코팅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약간 이렇게 끈적끈적한 이렇게 달라붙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. 그런 거는 처음에 한 번만 쓰시면 그런 부분은 없어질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런 탄 색깔을 하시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아이보리 색깔 같은 경우는 뭐가 묻었을 때 바로 눈에 띄거든요. 하지만 이런 탄 색깔 같은 경우는 관리가 제일 쉽다는 이유로 여기도 보면 탄 색깔, 여기도 보면 탄 색깔, 저쪽에도 탄 색깔, 저희가 그러니까 어두운 색깔 계열로 텐트를 많이 만듭니다. 근데 또 너무 검정색으로 만들면 또 너무 덥다고들 하셔가지고 요번에 나온 색깔은 이렇게 약간 골드 느낌의 탄 색깔이고요. 이 탄 색깔 같은 경우는 바깥쪽에서 봤을 때 그 느낌과 안에 들어갔을 때 느낌은 또 사뭇 다릅니다. 그래서 안에 있을 땐 조금 더 밝은 느낌이 이렇게 좀 더 있고요. 그래서 쓰시다 보면 이제 느끼실 겁니다. 아무래도 아이보리는 계속 지속적으로 뭐가 딱 묻었을 때 막 그 묻은 부분이 어떻게든지 좀 닦아내고 싶은 막 그런 느낌이 들 수밖에 없거든요. 근데 아무래도 이런 탄 색깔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부분은 조금 더 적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. 일단 개방감 상당히 좋고, 그리고 이런 원단 자체가 이게 안쪽에서 보면 이게 밝은 느낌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마치 뭐 젖어 있는 듯한 느낌이 이렇게 들 수가 있는데 이런 부분은 이게 어쩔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이 간혹 하나씩 보일 수가 있긴 한데 이런 게 뭐 사용하시는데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고요. 뭐 코팅이 벗겨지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런 것마저도 나는 불편하다 싶으신 분들은 이 몬타나 쉘터 2를 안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라운드 시트를 지금 조금 있다가 여기다가 이제 고정을 할 건데 이렇게 한번 안쪽으로 이렇게 바람이 안 들어오게끔, 벌레가 못 들어오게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턱이 져져 있습니다. 이것도 상당히 좋은 점이죠. 이렇게 턱이 져져 있으니까 나중에 그라운드 시트를 설치하고 나면 여기 이제 안 보일 거거든요. 그래서 미리 보여드리는 거고요. 이렇게 새 거인 애들은 이렇게 들러붙어 있습니다. 조금 한 번만 쓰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. 이게 지금 24만 8천 원이면 저는 지인들한테 권할 겁니다. 지인들한테 이거 하라고 무조건 하라고 할 것 같고요. 저번에 오토하우스 S2도 저희 지인들 정말 많이 사가셨고요. 상당히 만족해 하시고 저한테 몇 번 사가신 분도 있으십니다. 이제는 더 구해달라고 해도 구해드릴 수가 없는 상황이라서 안타깝긴 하지만 제가 또 비슷한 텐트 한번 또 구해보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그라운드 시트를 설치를 할 건데요. 보시면 그라운드 시트는 이렇게 가방에 담겨져 있고요. 루프는 딱히 뭐 가방이 따로 없습니다. 그라운드 시트를 설치를 할 건데 그라운드 시트를 설치를 하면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는 습기를 차단을 해줍니다. 자, 이 상태로 테이블 놓고 의자 놓고 쓰셔도 되고요. 이 그라운드 시트를 깔면 좌식 모드로도 쓸 수가 있는 거죠. 이게 어차피 육각, 팔각형이 똑같은 거니까 이게 앞뒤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냥 이렇게 똑딱이를 보이는 대로 그냥 걸어 보겠습니다. 똑딱이가 있으니까 그 똑딱이 부분만 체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일단은 제가 절반만 설치를 했습니다. 지금 원래 여기까지 다 깔립니다. 다 깔리는데 제가 절반만 설치를 한 이유가 좌식 모드로도 쓸 수가 있고 야전 침대 놓고 쓸 수가 있는데 저기 위에다 야전 침대 놓고 쓰시지 말라는 겁니다. 저기다가 야전 침대 놓고 쓰면 저 그라운드 시트가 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야전 침대 놓고 쓸 거면 야전 침대는 여기다 놓고 쓰시고 저 그라운드 시트는 좌식 모드로 쓰실 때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지금 제가 이렇게 여기 똑딱이 이렇게 채운 겁니다. 똑딱이를 저기도 채웠고 여기도 채웠고 요 모서리 부분에 전부 다 이렇게 채울 수가 있습니다. 채우고 나서 길이는 조절을 해주시면 되니까 뭐 어렵지 않게 설치가 가능할 것 같고요. 한번 다 설치해 볼까요? 그냥 똑딱이만 채워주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똑딱이만 그냥 채워놓은 겁니다. 근데 아마도 이렇게 좌식 모드를 쓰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으실 거예요, 아마. 이렇게 8군데 똑딱이를 다 채워줬고요. 이런 식으로 여기는 지금 제가 줄을 조이면 되죠. 조이면 얘네들이 바짝 이렇게 가겠죠. 제가 지금 한 손으로 하니까 한 손으로 하는데 어려움이 있습니다. 이렇게 한 손으로 하니까 조금 어렵습니다. 그래도 두 손 하면 금방 합니다. 이렇게 다 조였습니다.
이렇게 하면 좌식 모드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매장에 설치되어 있으니까 요거 24만 8,000원 뭐 상당히 좋은 가격에 나왔고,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오래 가지 않아서 얘네도 소진이 될 것 같고요. 예전에 탄이 품절되고 나서 아이보리만 남아 있었는데 이게 탄이 다시 들어온 거거든요. 그래서 탄으로 하시면 아이보리보다는 훨씬 더 심리적 안정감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오염에도 상당히 강하고요. 심리적으로 훨씬 더 안정감 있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참 좋네요. 텐트. 저는 얼마 전에 저희 처제한테 그 오토하우스 권했는데 얘도 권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너무 좋아서 이거 뭐 이게 제가 한번 누워보면 이게 뭐 4인용이라고 하는데 제가 누웠을 때 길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 뭐 한 여기 안에서 4명이 여유 있게 잘 수 있는 크기가 나옵니다. 공간은 엄청나게 여유가 있고요. 개방감 너무 좋고 설치 쉽고 데크에다 설치 가능하고 철수 빠르고, 제가 언젠가는 뭐 철수도 하는 것도 보여드리겠지만 설치의 역순입니다. 크게 다를 거 없고 폴대 4개만 꽂으면 따로 팩 안 박아도 이 정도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. 자고 오는 거면은 그때는 팩을 박아주셔야죠. 팩은 최소 4개는 박아주셔야 됩니다. 근데 자고 오는 거 아니라면 굳이 뭐 팩도 안 박아도 되고요. 간단하게 설치하고 하루 놀다가 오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안 됩니다. 지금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관련해서 자세하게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